네, 강프로입니다. 자, 금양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양 오늘 일 점 삼 퍼센트 강세 중인데 어, 다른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반등이 조금 눈에 띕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금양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개별적인 모멘텀, 즉 금양이 본래 가지고 있는 모멘텀도 있죠. 뭐 리튬 가격의 반등이라든가 지금 발생한 사육구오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건 기본이고요. 왜? 당연히 앞으로 좋을 부분을 반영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기업에서 가지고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베이스가 깔려 있느냐, 즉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최악의 상황을 지나가고 있느냐, 그죠? 저가에서 반등을 확인을 했느냐, 그 부분이에요. 그리고 역으로 생각했을 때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느냐, 그 부분도 중요한데 에코프로비엠 기준에서 제가 금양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려왔죠. 오늘도 같은 이야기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으로 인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보유기간을 어떻게 잡아가면서 가격을 잡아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요즘에 하도 입으로만 떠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지금 처음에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죠. 어, 내 계좌 수익률이 계속해서 깜빡거리고 있습니다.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일육구사 번 화면입니다. 어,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기간은 일월 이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 아직 세 달이 걸리지 않았는데 그 기간 동안 내 계좌 수익률은 백이십삼 퍼센트, 두 배가 넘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어, 코스피는 일 퍼센트대 그리고, 어, 코스닥은 삼 퍼센트대 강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시장하고는 사실상 비교하기 어려운 정도의 수익이고요. 그리고 요 내용을 제가 계좌 수익이잖아요. 어, 계좌 수익을 오픈한 이유는 어, 손실난 부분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운 좋게 한 종목을 잡아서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내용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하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부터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에 관련돼서 이해를 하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종목에서도요. 어떻게 하다가 한 종목을 잡아서 내가 잘 된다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하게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공육공육 화면이고 실제 제가 매매한 타점이 정확하게 찍혀 있는 그런 화면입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자, 정확하게 지금 금양 있죠? 어때요? 오늘도 매수했죠? 정확하게 십이만 팔천오백 원에 매수했는데 뭐 지금 매수가 근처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 매수한 건 십이만 이천, 어, 이백, 어, 십이만 이천육백 원이죠. 그쵸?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매수한 거다. 근데 삼월 오일과 육일 날 거래한 결과가 십오 퍼센트. 애초에 여기 상승하는 그 첫날부터 제가 공략을 시작했다는 거고, 그 다음날 매도하고 그 다음날 매수, 그리고 오늘까지 매수. 그쵸? 왜 매수할까요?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저가를. 그리고 그런 부분은 에코프로 비엠을 통해서 제가 매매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통해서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자, 이 화면은요, 어, 강프로의 십억 만들기 소통방이고요. 지금 현재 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고, 특이점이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오늘이죠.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일 분 장 시작 전에 종목 공유를 다 합니다. 자, 종목대 그 종목 공유된 내용을 보면 일진전기, 바이넥스, 제룡전기, 지에스티 보세요. 반도체, 바이오, 전기, 전기. 자, 무슨 내용이냐면 지금 전기 쪽에 조금 모멘텀이 붙어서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줄 알아요? 데이터 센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이것도 뭐예요? 에이아이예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진행돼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발전되기 시작해서 하드웨어 쪽으로 당연히 발전되고요. 그걸 넘어서 지금 전기 사용량이 많아지니까 이쪽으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자, 실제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면 일진전기, 자, 내용 보세요. 오늘 시가 대비해서 그쵸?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운 강세 구간에 있고요. 그리고 제룡전기, 자, 제룡전기 보면 어때요? 오늘까지 매수 구간에 들어갔고 육 퍼센트대 강세. 이거 말고도 제가, 어, 가온전선은 애초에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매수, 매수, 매도 한번 잡고 그래서 사 퍼센트 수익 보고 다시 매수해서 오늘까지 보유. 지금 육 퍼센트대 강세 중. 그리고 이런 부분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가 되고요. 뭐 중간에 있는 바이넥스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오늘 매수해서 강세폭이 팔 퍼센트대 강세. 그쵸? 그리고 뭐 지에스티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오늘 매수해서 칠 퍼센트대 강세. 근데 그 전에도 팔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씩 이렇게 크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삼월 들어서도 자람테크. 자, 내용 보시면 매수 하나 둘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런 내용을 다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다. 올려서 보여드리면 나오는 내용이에요. 실제 삼월 십일일 날 내용을 보면 어때요? 삼월 십일일 자람테크놀로지 시장가 매수 장시작 전. 그쵸? 정확하게 다 공유가 되고 있고, 삼월 십이일 날 진행했었던 세경하이테크 같은 경우에도 세경하이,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오늘 육 퍼센트대 강세 중. 자, 계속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근데 물론 세경하이테크는 제가, 어, 지난주에 다 매도가 됐습니다. 자, 근데 제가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내가 팔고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이 구간에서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신고가 구간의 매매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 이건 가격 전략이라는 점, 이게 중요한 겁니다. 가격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면 와서 배우시고요. 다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요거 돈 안 들죠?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자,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을 거래하는지 다들 아셨겠죠? 그리고 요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금양을 한번 보면 답이 나와요. 고가에 아직 그 저항 구간에 있죠. 저항 구간에 있는데 이걸 우리가 뒤집어서 보자는 거예요. 뒤집어서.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이 보입니다. 비엠. 그쵸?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느냐? 주식은 같이 다녀요. 주식은. 자, 작년을 한번 보시죠. 금양이 올라갈 때 에코프로도 올라가고 에코프로 비엠도 올라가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모멘텀을 같이 받아서 보자면 에코프로 비엠이 맞아요. 상대적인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건 금양이 맞죠. 근데 시세 측면에서 이 대장을 골라봐라. 그건 장담컨대 에코프로 비엠을 봐야 됩니다. 에코프로 비엠을 매매하라는 것과 에코프로 비엠을 보고 나서 금양을 매매하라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이 내용에 아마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조금 쉽게 말씀드려 볼게요. 주식은 뭉쳐서 다닙니다. 그래서 흔히 뭐 짝짓기 매매라고 하죠. 그 짝짓기 매매를 하더라도 이거 가니까 저것도 가겠지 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 그쵸? 가장 강, 어, 강하다기보다 그 종목의 그 가장 큰 종목이 될 수도 있고, 물론 가장 강한 종목이 될 수도 있죠. 그런 종목군들이 움직이는 상황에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보는 과정에서 사실상 딱 보면 압니다. 이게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인지 성장하지 못하는 산업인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전기차 시대가 온다는 건 그냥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전기차 시대가 옴에도 불구하고 금양 같은 거는 이십만 원을 찍고 왜 칠만 원대까지 하락을 했을까요? 막 칠십 퍼센트씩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요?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좋아질 거야. 근데 가격이 앞으로 좋아질 걸 반영해서 먼저 올라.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그런 상황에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빨리 가. 그러면 실적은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가는데 주가는 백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속도로 가니까 실적이 올라오는 속도보다 주가가 올라오는, 어, 속도가 더 빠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뭐가 차이가 나죠? 실적은 십까지 올라오는데 주가는 이미 백에 가 있는 거지. 그러면, 어, 백에서부터 조정을 받는데도 시간이 걸리잖아요. 어느덧 금양이 고가를 찍고 하락한 지도 육 개월이 넘었습니다. 그렇죠? 그런 기간 동안 실적이 올라오는 과정이 있을 수 있고, 올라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기간은 가고 있고, 그 과정 동안에 리튬 가격이나 그런 부분에 대한 악재로 인해서 실적이 약간 주춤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을 보인 게 뭐예요? 에코프로 비엠이에요. 그러면 에코프로 비엠이 제가 이쪽에서의 대장이라고 이야기한 게 왜 그래요? 지표로 삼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지금 실적을 내고 있으니까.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뒤집어서 볼게요. 실적을 낸다. 그러면 그 전에 상승한 폭이 훨씬 더 크다. 그럼 여기서 실적을 내고 있다는 건 뭐가 돼요? 그 실적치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있다는 거죠. 기대감. 그럼 그 기대감을 채울 수 있는 게 쉽겠습니까? 어렵습니다. 앞으로 성장할 건 알아. 근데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채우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근데 거기다가 맞추기도 어려운 주가까지 대입해서 본다? 정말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확인해야 되고, 확인하기 위해선 뒤집어서 보자는 거예요. 금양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가거나 최소한 빠지지 말아야 돼요. 근데 지금 에코프로 비엠이 빠지지 않게 된 게 뭐예요? 실적이 나오고 나서예요. 근데 실적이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예상치가 적자 오백억이었는데 실제 실적을 까보니까 적자 천백억인가 그래요. 여기서 그냥 확인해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자, 내용 한번 보시면 보세요. 적자 천백사십칠억 사 분기. 그쵸? 그래서 천오백억에 이십삼 년도 마감을 했습니다. 사, 어, 삼천팔백억이었던 이십이 년도에 대비하면 실적이 형편없어졌죠. 근데 최종적으로 성장을 한다는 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봐야 되지만 우리는 개인 투자자로서 보유기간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뭘 해야 됩니까? 당연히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게 가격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격 전략에 쓰면 내가 보유할 수 있는 보유 전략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된다. 그럼 여기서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건 가격이 형성하게 된 원리, 즉 선반영 논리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실시간 타점은 가격이고 지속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제가 아까 전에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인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타점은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바뀌죠. 어느 가격대 이하에서 매수하세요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가격대에 딱 갔을 때 추세를 이탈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어떻게 하나요? 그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소통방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고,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돈은 안 받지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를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그리고 아까 전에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원래 제가 장중매매를 잘 안 합니다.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 어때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 장중매매 시장가로 사라. 금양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 타점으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면 배우셔야 되지만 그 원리 그리고 정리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 가격이 반영하고 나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실적이다. 그러면 이 실적이 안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폭락 나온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주가가 폭락이 나오는 시점이 언제예요? 오르고 나서. 그럼 우리는 언제 매매해야 돼요? 보유기간을 줄여야 된다는 전제 조건을 깔고 나면 오르는 부분을 확인하고, 그쵸? 그러면 지금 강한 종목이 삼, 사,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지금 상황에서 보면, 그쵸? 지금 강한 종목을 해야 될 수밖에 없다. 그쵸? 그래서 그런 종목군들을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내가 매매를 하고 분류를 하고 판단을 해서 가격대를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했고 이해를 시켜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